어제 드디어 정한 원우의 앨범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문해놨던 앨범이 도착했어요. 과연 이번에는 정한이가 나올 것인지. <laughs> 이거는 알라딘에서 주는 특전 포카? 그건데 정한이가 나왔어요. <laughs> 심지어 금발 정한이. 너무 예쁜데? 이번에 저는 이 컨셉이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앨범이 되게 고급스럽네. 이 사진도 너무 좋아. 자, 뭐야. 스티커랑 씨디. 씨디를 먼저 볼까요? 오, 대박! 정한이가 왔어요. 마음에 드네요, 일단. 포카는 과연. 어, <laughs> 대박, 포카도 정한이가 왔어. 금발, 금발이 아닌 건 아쉽지만 이거를 금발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도 예쁘긴 하네. 하나씩 얻어서 좋네요. 만족스러운데? 아, 이것도 있구나. 이거는 가사지. 이건 뭐지? 이것도 랜, 랜덤인가? 일단 이거는 정한이. 어, 어, 어? 뭐지? 이거 원래 두 장 들어있는 거예요? 난 하나씩 주는 건 줄 알았어. 두 개가 들어있어서. 음, 일단 이거는 유닛 포스터. 이거 왜 두 개지? 이게 한 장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두 장이 들어간 것 같아요. <laughs> 정한이가 안 온다고 했더니 더블로 왔네. <laughs> 한 장 샀는데 정한이를 이렇게 다 얻었네요. 저는 이 사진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잘 나왔어. 이것도 예쁘다. 진짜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너무 예뻐. 이거 완전 아기 도깨비 같아.
앨범 구경까지 했으니 이제 끝! <laughs>